안녕하세요 여러분, 탬스터TV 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까지. 맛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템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요? 오늘의 주제는요, 슈가 글라이더 퓨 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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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한 슈가 퓨. 슈가 글라이더는 어떤 동물일까요? 저 템스터와 한번 봐보시죠. Let's go! 슈가 글라이더는요, 다람쥐과에 속한다고 합니다. 다들 하늘 다람쥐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그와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수명은요, 6년에서 10년 이상까지 산다고 합니다. 정말 손바닥만한 크기인데 생명력이 정말 강해요. 식성은요, 잡식성이라고 합니다. 보통 달콤한 요플레, 과일, 꿀, 꽃잎까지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새끼 때는요, 달콤한 과일을 많이 먹기 때문에 소변에서 달콤한 냄새가 난다고 하네요. Oh my God. 그리고 슈가글라이더는 야행성 동물이라고도 합니다. 야생에서는요, 슈가글라이더는요, 낮에는요, 나무 구멍에 들어가셔서 나무 구멍 같은 곳에서 낮에는 휴식을 취한다고 합니다. 슈가글라이더는요, 팔과 다리 사이에 비망을 통해 나무와 나무 사이를 날아다닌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슈가글라이더도 의사소통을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요렇게 합니다. 슈가글라이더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밤에 강아지처럼 짖는 소리 때문에 놀라셨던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 짖는 소리는 슈가글라이더끼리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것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배는요, 보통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까지 한다고 합니다. 과연 몇 마리를 낳을까요? 보통 2마리에서 4마리까지 낳는다고 하네요. 새끼를 어디서 키우냐고요? 암컷의 또 배 사이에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 주머니 안에서 아기를 품습니다. 내가 슈가글라이더를 분양받으려고 하는데 수컷과 암컷의 차이가 뭘까요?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슈가글라이더는 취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수컷은 이 머리 쪽이 탈모 현상이 옵니다. 그래서 슈가글라이더가 발정기가 시작되면 영역 표시를 하게 되는데요, 취선으로 영역 표시를 하기 때문에 냄새가 날 수 있다는 점. 키포인트! 암컷은 취선이 없느냐? 아닙니다. 암컷도 취선이 있습니다. 성체가 되면 수컷보다 암컷이 냄새가 덜 하다는 점. 분양받기 전 내가 수컷을 키우고 싶은지 암컷을 키우고 싶은지 꼭 고민해보시고 분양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설명이 길었죠. 그래서 템스터가 여러분께 슈가글라이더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와 보시죠. Yes sir! 보이시나요? 생후 1개월 된 슈가글라이더입니다. 이 아이는 암컷이고요. 아직 핸들링이 좀 덜 됐습니다. 다음에는 핸들링이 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생후 1년 된 남자아이입니다. 이쪽 머리 쪽을 보시면 탈모기가 있죠. 이게 취선입니다. 취선. 수컷들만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아이는 핸들링이 100% 된 아이고요. 이름은 찐빵입니다. 찐빵이. 너무 이쁘죠? 눈이 정말 요정 같아요. 요정. 지금까지 슈가글라이더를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생후 1개월 된 아이는요, 핸들링하기가 딱 좋은 시기예요. 그런데 핸들링이 얼마나 걸리냐고요? 보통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슈가글라이더는 핸들링도 잘 되고요. 이름을 부르면 날아올 정도로 핸들링이 된다고 합니다. 아, 그거는 주인의 노력에 따라 달라지겠죠. 아참! 이걸 말씀드리지 않았네요. 슈가글라이더는요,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정말 활발해요. 그런데 겨울에는 온도 조절이 필요하다는 사실. 오늘은 슈가글라이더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았고요. 여러분들이 슈가글라이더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요, 밑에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자세하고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템스터!